자, 레슨 팔이 있었네요. 사춘기일까요? 우울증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요즘 각 학교마다 이슈가 되는 사항이 바로 자해와 자살입니다. 자해나 자살이 사건이 발생하면 해당 학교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 사회까지의 문제로 확대되므로 단위 학교에서는 위기 학생 관리에 대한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도 빈번하게 담당자 및 관리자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통계에 따르면 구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의 청소년 사망 원인 일 위가 고의적 자해 또는 자살이라고 합니다. 이제 자해나 자살은 특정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라 범사회적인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청소년 자해를 막아달라는 국민청원이 등장했을 정도입니다. 음. 최근 자해와 자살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배경에는 에스엔에스의 영향이 큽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해를 인정하며 자신의 힘든 심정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해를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만이 가입할 수 있는 카페 등도 생겨서 자해에 대한 호기심을 높이며 이를 부추기는 분위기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자해나 자살은 심각한 우울증과 거리가 먼 일반적인 학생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라 할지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학업 스트레스를 풀 수 없어서 자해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밝고 명랑하게 보이는 학생들도 내면적인 외로움과 우울증을 감당하지 못해 자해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교사와 부모님은 항상 아이들의 감정 변화에 대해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음, 저 자해와 자살 무서워요. 네. 특히 그 참 예전에는 여러분 참았지만 요즘은 그 참지 않을 수 있는 사회적 분호, 어, 이렇게 사회적 분위기, 그리고 특히 연예인들이 우울증으로 인해서 네, 어떤 사회적 파장을 던지면은 그곳에 동조해서 하는 어린 친구들이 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위험하죠. 뭐 그리고 연예인뿐만입니까? 사회 지도층, 네, 뭐 사회 최고 지도층 또한, 네, 또한, 네, 아시잖아요. 어떤 분들 그러셨는지, 네, 뭐 올해였죠? 네, 올해였죠. 네, 뭐 드루킹 사건 관련해서도 또 한 분 그러셨고, 저는 그거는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경우라도 네, 끝까지 밝히든지 해야 되지 목숨으로 모든 걸 해결한다. 이건 좋지 않아요. 특히 지도층이라면 더욱더 네. 어, 본을 보여야 되는데 아주 안 좋잖아요. 네.
자, 계속 해볼게요. 네. 아이들이 쉽게 행하는 자해는 주로 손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손목을 여러 번 걷는다든지 뾰족한 송곳 등으로 손바닥을 찌르는 등의 자해를 많이 합니다. 처음에는 티나지 않게 시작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대범해지고 과감해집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쇄골 근처까지 자해를 한 청소년의 인증샷도 본 적이 있습니다. 자해가 반복되고 심화되는 까닭은 중독성입니다. 자해는 내가 힘들다는 것을 남에게 보여주는 메시지인 동시에 이렇게 힘든 상황을 자해라는 수단을 동원해서 견뎌냈다는 일종의 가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복합성으로 인해 자해는 묘한 쾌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발을 들이면 계속 빠져들게 됩니다. 상담 전문가와 정신과 전문의들의 입을 모아 자해를 막기 어렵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자해를 하지 말라고 금지할 경우 오히려 자해에 대해 더 큰 욕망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이보다는 자해를 하는 청소년의 내면을 지속적으로 살펴주고 자해를 하게 된 배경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자해가 아닌 말과 글, 미술, 연극 등의 표현 수단을 통해 표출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야 합니다. 이게 정말 좋은 건데요. 말이나 글, 미술이나 연극 등을 통해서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을 표출하는 게 참 좋은데 현실적으로 부모님들이 사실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네. 어, 우리 아이 잘 되라는 어, 포장된, 네, 포장된 거에 의해 갖고 부모의 욕망이죠. 내 아이가 못 되는 것에 대한 부담감과 부끄러움, 음, 그리고 내가 못했던 거를 아이가 했으면 하는, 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네, 본인들의 욕망에 의해서. 그래서 특히 뭐 미술 같은 경우 우리는 사실 초등학교 때 육 학년까지 거의 그림 그린 거 좋아하고 또 그렇게 많이 했지만 요즘은 한 일, 이 학년 이후면 부모님조차 그림 그리는 거나 미술학원 보내는 거를, 네, 그만하고자 하거나 언제 그만둬야 될 거 이야기부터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이나 음악을 가르친다는 개념이 아니라 아이 정서를 위해서 한다고 봐야 되는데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말, 글, 미술, 연극은 네, 성적에 도움이 안 되니까 안 시키려고 하시잖아요. 네. 아이들은 자해라는 걸 통해서 표출할 수밖에 없고, 네. 부모님과 떨어져 타지에 살다 친구들을 만나고 바쁘게 지내도 일 년 접어드니 우울증 와서 손목 끌 뻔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하고 있다가 손목을 베고 누웠다가 맨 뛰는 소리, 어, 맥 뛰는 소리를 듣고 생각이 멈췄습니다. 네. 일 년 반쯤 되는 어, 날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내려왔어요. 네. 우울증 진짜 무서운데, 아, 수정님 또 그런 우울증을 겪은 적이 있으시군요. 잘 이겨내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음.
아지스비님, 막, 막내 학교 받아쓰기 할 때 우리 엄마는 빵점 받아도 된다고. 좋아요. 빵점 받아도 돼요. 당장 빵점 받아도 앞으로 해나갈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자, 돌이켜보면 대학생 시절이나 역시 일종의 자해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귀에 피어싱을 하곤 했습니다. 피어싱을 하고 나면 뼈를 뚫는 아픔을 느끼는데 한동안 그 아픔에 신경 쓰느라 다른 일에 대해 무뎌지는 것이 나름 위안이 되었습니다. 집안의 첫째로 성장하며 내 생각이나 아픔을 표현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성향이었는데 대학생이 되며 다시 돌입한 무한 경쟁 체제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는 피어싱을 탈출구로 선택했습니다. 한번 한 피어싱은 습관이 되어서 나중에 귀에 아홉 개의 구멍이 생겼습니다. 자해를 하는 아이들의 경우 과거에 나처럼 속마음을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는 아이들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에 이러한 청소년들이 있다면 감정을 표출해도 괜찮다고 토닥여주며 넌 충분히 사랑스러운 존재야 라고 말해주세요. 자해와 더불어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자살입니다. 성인의 자살률 못지않게 청소년 자살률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살은 급성 스트레스 장애 혹은 만성 우울증을 기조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급성 스트레스 장애란 외상 사건을 경험하거나 목격한 후 나타나는 부적응 증상으로 일종의 불안장애를 의미합니다. 왕따, 폭력, 성적 비관 등 특정 사건을 겪는 아이들은 엄청난 자책감과 절망감을 갖게 되고 자신의 삶이 이미 끝났다는 비합리적인 사고에 이르게 됩니다. 극단의 우울과 불안으로 오로지 자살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여기게 되는 거죠. 네. 빵점 맞아도 돼 해도 성적 엉망이면 속상해 혼내게 되죠. 그러니까 말하고 행동이 다르니까. 네. 참 부모로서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그러고 싶어 그런 건 아닌데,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음, 알고는 가야죠. 네, 네. 아, 이까지 들리죠? 신나서. 네, 네, 신나서. 어, 우리가 사, 사실 그렇게 하고 뒤돌아서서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엄마가 사랑하는데 표현이 좀, 음, 그래, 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했다, 미안하다고 얘기하면 아이들에게 돼요. 네.
급작스러운 우울증이 자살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대개의 경우 만성적인 우울증이 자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소년 우울증에 대해 이야기하면 한창 성장기인 그들에게 무슨 우울증이 있냐고 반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혼란스러운 사춘기 아이들이 우울증 증상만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개는 양극성 우울증, 즉 조울증으로 나타납니다. 조금만 기분이 좋으면 날아갈 듯 기쁘다가도 조금만 나쁘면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수면이나 습식, 눈맞춤, 대인관계 등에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있다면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들 중 상당수가 내면의 깊은 우울증을 감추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소년 우울증은 시기나 증상이 특수한 만큼 잘 드러나지 않지만 단순한 사춘기와는 다르답니다. 슬픈 감정이 지속되고 무기력증과 육체적 증상이 동반됩니다. 보통 복통이나 두통, 수면장애. 청소년 우울증 치료 방법은 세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가장 중요한 치료 단계는 바로 상담 및 검사 단계입니다. 아이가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정도로 우울한 것인지를 먼저 상담을 통해 진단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검사를 통해 아이의 현 상태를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음, 우울증 무시하면 진짜 안 돼요. 네. 경우에 따라서 우울이 심한 경우 지적인 영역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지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을 시에도 정서적인 부분을 함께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약물 치료 단계입니다. 청소년 우울증으로 진단받는다면 상담만으로는 치료가 부족합니다. 소아청소년 전문의를 통해 약물을 처방받고 호르몬적인 치료도 병행하여야 합니다. 약물 치료는 증상에 맞게 투약해야 하므로 치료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확인하는 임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가족 상담 단계입니다. 청소년 우울증은 대개 좋지 못한 가정 환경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가정 내의 문제를 상담을 통해 개선하면 청소년의 우울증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청소년 우울증은 복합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이 모든 치료 방법을 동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담임을 하며 가장 힘든 경우는 아이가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학부모님이 협조를 하지 않을 때입니다. 교사나 주변인이 아이의 정서적인 문제를 부모보다 먼저 인지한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정밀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혹여 우리 가정의 문제가 아이를 통해 드러날까봐 두려워 꽁꽁 숨기는 분들이 있는데 청소년 우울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족 구성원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근데 정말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경우도 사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아이가 이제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문제는 없지만 어떤 시그널이 보일 때 선생님이 어, 부모님하고 상담을 요청하면 부모님은 사실은 벌쩍 뜁니다. 왜 멀쩡한 우리 아들을 그렇게 생각하냐라고. 네. 근데 그거는 부모님 자격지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나쁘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여기서 말한 것처럼 선생님들은 어떤 시그널적 신호가 오기 때문에 부모님하고 상담을 통해서 나쁘게 빠지는 것을 미연에 막기 위한 조치에서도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는 거고요. 한데 무조건 내 아이가 안 좋은 점이 보인다는 이야기 하나에 대부분의 부모님 표정부터 달라지시거든요. 네. 음. 누구를 뭐 지체, 뭐 지체 아이로 보느냐, 정신병자로 보느냐부터 시작해갖고, 네. 맞아요. 부모님 바로 그 자격지심인 거예요. 아이를 위해 한다라면 저희가 집에서 봤을 땐 그런 점이 없는데 선생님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좀 더 유심히 보고 상담이 필요하면 상담도 해보겠습니다. 학교에서도 선생님께서 좀 더 앞으로도 더 지켜봐서 저에게도 같이 이렇게 소통을 좀 많이 해갖고 저희 아이가 건전하고 좋은 쪽으로 좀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네. 한국 사람들은 정신과를 가보라고 하면 정신병자 취급한다고 보통 벌떡 뛰거든요. 네. 그리고 정신과에 갔다 오면 정, 그 정신상담과 이렇게 있으면은 기록 남는다라고 대부분 이상하게 생각하고, 네. 아니, 좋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아이들을 미연에 막을 수 있는 것은 부모의 자격지심과 부모의 체면을 버리는 겁니다. 네. 자, 희윤쌤의 토닥토닥 한마디. 일반적으로 자해나 자살 같은 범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자해를 하는 학생과 자살을 생각하는 학생의 성향은 조금 다릅니다. 보통 자해를 하는 학생이 자살로 이어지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자해 일종의 쾌감을 기반으로 자신의 심정을 타인에게 드러내는 어, 하나의 방법이고요. 반면 자살은 삶을 포기하고 싶은 욕구 등에서 발생합니다. 청소년 우울증으로 진단받는 경우 약물치료 등을 병행하는데 치료를 시작한다고 해서 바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해당 학생들에게 효과적인 약을 찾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고요. 그동안 아이는 상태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민, 전문의에게 치료를 의뢰를 했다라고 방치하지 마시고요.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상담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토닥토닥 한마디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사춘기 부모 수업 일 장을 네, 여기까지 해서 금주에 마치게 됐네요. 네. 어, 여러분 정말 주변에서 네, 만약 그 다른 분들하고 얘기하신다라면은 아이들이 나빠지기 이전에 평소하고 다른 갑자기 엄마 만약에 말이야 라든지 아니면 말을 꺼내다가 만다든지 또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전화를 주신다든지 등등 주변에서 평소와 조금이라도 다른 시그널이 보인다라면 단 하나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항상, 어, 열려있는 자세로. 쉬운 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려 있으려면 우리가 삶에 쫓기면 사실은 안 되는데, 사실 우리 부모들은 가정을 지키고 하기 위해서 사실 경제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많이 쫓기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한 번 더 쉬어가고, 네. 그리고 우리끼리 또 이렇게 소통을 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조금 드러낼 수 있으면 드러내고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